이 동물은 곰처럼 튼튼한 체격을 가진 북미 회색 늑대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늑대이자 가장 큰 개과 동물로 동화 빨간 망토에 등장하는 큰 회색 늑대의 원형이기도 합니다. 야생 개과 동물의 왕으로서 북미 회색 늑대는 강력한 물림힘과 날카로운 이빨을 지니고 있어 사냥감의 뼈를 쉽게 부숴버립니다. 더욱 경외스러운 점은 이 늑대가 거대한 체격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조직적으로 결속된 무리 생활로 유명하다는 점입니다. 늑대 무리의 왕은 리더로서 모든 늑대의 행동을 지휘합니다. 똑똑한 늑대왕의 지휘 아래 현지의 어떤 포식자도 그들 앞에서 도전할 용기가 없습니다. 심지어 거대한 체격을 자랑하는 갈색 곰이라 할지라도 단독으로는 북미 회색 늑대를 상대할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무리로 움직이는 늑대들 앞에서는 갈색 곰조차 나무 위로 도망가 숨을 정도로 두려워합니다. 한 마리의 갈색 곰이 회색 늑대의 영역에 들어서자 곧바로 늑대 무리에 의해 쫓겨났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무리 앞에서 몸이 강한 수컷 갈색 곰조차 싸울 마음을 먹지 못합니다. 심지어 야생 야크를 사냥한 갈색 곰도 회색 늑대들의 포위망을 피할 수 없어 결국 먹이를 포기하고 본능적으로 물러섭니다. 그렇지만 이 강력한 회색 늑대들은 인간에게 길들여지면 개처럼 온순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 속에 흐르는 야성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하에 규정에 맞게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북미 회색 늑대 무리가 같은 양치기 개의 최강 전투력을 자랑하는 칸갈개팀과 마주쳤을 때 누가 우위를 점할까요?